네, 들으신 것처럼 한 명에 이십오만 원 재난지원금을 국민 팔십 퍼센트에게 주기로 하면서 나는 되는지 안 된다면 왜 안 되는지 논란도 있습니다. 이번 이 차 추경과 관련된 궁금증 홍남기 경제부총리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코로나 사태 이후 이번까지 추경이 모두 여섯 번입니다. 이번에만 삼십삼조 원이고요. 고간직이시니까 질문드리죠. 이렇게 돈 써도 문제 없는 겁니까?
예, 요번에 이 차 추경은 아시다시피 추가 세수가 약 삼십일조 오천억 정도가 들어오는 걸로 전망이 돼서 적자 국채 발행 없이 이렇게 초과적으로 들어온 세수를 활용해서 이 차 추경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일단 첫 번째가 되겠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이 초과 세수분을 정부가 그대로 주머니에 넣어두게 되면 오히려 어, 경제에 대한 긴축적 효과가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돈을 갖다가 시장에게 되돌려드리고 경기 회복에도 쓰고 또 위기 극복에도 쓰-, 사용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맞겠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럼 재난지원금 들여다보겠습니다. 하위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소득순으로 열 명 중에 뒤에서부터 이제 여덟 명한테 준다는 건데 이게 합리적이라고 보시는지요? 원래 중산층 칠십 퍼센트 주장하지 않으셨나요?
예, 요번에 국민지원금을 팔십 퍼센트 국민께 드리기로 했는데요.
네.
뭐 제가 보는데 저도 백 퍼센트 다 못 드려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어, 전체적으로 어, 재정을 또 국민 세금을 가장 최대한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하라는 그런 국민의 요구도 있어서 뭐 아시다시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여러 가지 대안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 여러 가지 협의를 거쳐서 팔십 퍼센트로 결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년과 달리 이 국민지원금 팔십 퍼센트 하나만 놓고 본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아까 보도에도 나왔습니다마는 이 상생소비지원금 캐시백 자금 프로젝트도 있었고요.
음. 네.
또, 어, 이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에게 집중적으로 지원하는 소위 음. 손실보상적 피해 지원도 같이 예, 들어가 있어서 이와 같은 세 개의 소위 삼 종 세트가 같이 테이블 위에 놓고 보면서 좀 협-, 협의하는 것이 좀 수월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는 조금 이따 짚어보기로 하고, 이 건강보험료를 얼마나 냈냐가 재난지원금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뭐 직장인이나 지역가입자들 불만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지난번에도 이의 신청하는 분들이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예, 어, 아무래도 네. 소득 기준을 파악하려면은 가장, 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건보 자료입니다.
네, 네,
뭐 건보를 얼마 내느냐 이 기준은 아니고요. 어차피 소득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월급 생활자들, 봉급 생활자는 이제 봉급이 기준이 될 것이고요.
네,
또 그렇지 않고 월급 생활자가 아닌 분들은 아무래도 건보 자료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내용이 결정이 될 텐데요.
네.
어, 구체적으로, 어, 어느 금액이 될 것인지, 그것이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것이, 어, 월급 같으면 뭐 일억이 될지 일억 천이 될지 또 구천만이 될지 이런 거는, 어, 조금 더 자료를 보고 국회에서, 어, 논의하는 과정과 동시에 정부가 면밀하게 티에프를 구성해서, 어, 확정해 나갈 계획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와 그러면 팔십일 퍼센트는 뭐가 다르냐? 이런 질문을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그거는 저는 어, 우리 뭐 세상의 모든 정책이나 예산 프로젝트가 다 같이 그런 문제는 함축적으로 갖고 있는 경계의 문제입니다.
네. 네.
사실 기초생보자도 일정 금액 이하는 해당이 되고 이상은 해당이 안 되는 것처럼 저도 팔십, 그 팔십 퍼센트에서 끊는 것이 안타깝지만요.
음. 네. 네.
뭐 예를 든다면 사실 국회의원 선거에 있어서도 오십 점 일 퍼센트는 당선이 되고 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뭐 당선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안타깝지만 그, 그 얘기는 어차피 우리 사회, 경제사회에 존재하는 경계의 문제라고 인식을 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용카드를 더 쓴 만큼의 일부를 돌려준다는 그 신용카드 캐시백 좀 들여다봤더니 좀 계산 방법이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에서 쓴 건 또 해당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럼 취지대로 소비를 살릴 수 있을까요?
예, 쉽게 얘기하면은 어, 지난 이, 사분기에 월 백만 원을 쓰셨는데 어, 백오십삼만 원을 썼다.
네. 네.
그러면은 원래 한 삼 퍼센트 정도는 이런 제도가 없었더라도 소비가 늘어날 걸로 예상되는 분 삼 퍼센트를 공제하고요. 그럼 백만 원에 삼, 삼만 원을 공제하면 나머지 증가한 오십만 원의 십 퍼센트, 오만 원이 캐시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복잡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정부가 이와 같은 제도를 설계하면서 어, 대형마트라든가 또는 뭐 전문 매장이라든가, 어, 이런 백화점이라든가 이런 데에 대한 소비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네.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가능한 한 이 같은 소비가, 어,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에게 그 같은 소비가 귀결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백화점이나 전문 매장이나 대형마트를 제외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 이 제도를 시행하게 된 배경도 정말 코로나 위기를 거치면서 사실은 우리, 우리 경제의 소비력이 많이 저하됐습니다. 그래서 그 같은 소비력의 항구적인 훼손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번에 소비 진작, 어, 대안으로 그렇게 제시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손실보상에서 소급 적용은 지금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일 년 반 넘게 방역에 협조해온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손해 많이 봤는데 좀 보상이 불충분하다 이런 불만도 있거든요.
예, 정부가 그동안 작년도에 네 차례 추경, 금년도에도 지금 두 번째 추경을 합니다만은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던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해서 보상 지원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네.
사실 법이 없더라도 노력을 했고요. 현금만 저희가 지원한 거 보면 약 한 십오조 원 정도, 현금 이외에 비현금으로 지원한 것까지 포함하면 한 사십오조 원 정도의 지원이 된 걸로 분석이 됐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소상공인들 그분들의 어려움이 그리고 또 지원이 충분치 않다고 판단이 돼서 이번에 추경을 하면서 어, 제한업종, 특히 금지업종의 경우에는 지난번에 오백만 원을 지원해드렸는데 이번에는 구백만 원까지 지원해드린 걸로 좀 예, 좀 약간 두텁게 더 지원해드리고자 노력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아, 금액을. 네. 네.
한 가지 더 한다면 이번에 국회에서 법이 통과되면, 아, 소, 어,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법이 통과가 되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손실에 대해서는 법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보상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에 관한 재원도 이번 추경에 저희가 반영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